혹시 교회를 다녀보셨어요?
초등학교 때, 네.
그래도 어떻게 극동방송을 듣고 계시네요? 예.
저 항상 힘들 때마다 교회는 안 다니긴 하는데 찾아보다가 극동방송이 나와서 그때부터 계속 듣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예. 와. 이 방송 후에 청취자에게 어떤 기적이 일어났을까요?
하나님이 여전히 저를 사랑하고 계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진짜 많이 울었었어요. 네, 맞아요. 정말 180도 달라졌어요. <laughs> 저희 가족이 다 다니게 됐거든요. 바로 고민할 것도 없이 전파 선교사 가입을 했어요. 한 28년 정도 교회를 안 다니다가 극동방송을 듣고 나서 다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된.
극동방송으로 삶이 180도 달라진 영혼. 이제 여러분도 이 기적을 만드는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이 극동방송을 통해 살아나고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이 극동방송이 내가 갈 수 없는 곳, 만날 수 없는 사람에게 계속 울려 퍼지기 위해 여러분이 전파 선교사로 동참해 주셔야 됩니다. 극동방송은 오는 6월 15일 화요일 아침 6시부터 저녁 9시까지 15시간 전파 선교사 모집 특별 생방송을 진행합니다. 전파 선교사 동참을 원하시는 분들은 50원의 유료 문자 샵 1069, 우물정 1069번으로 전파라고 보내주시거나 02-320-0456번으로 지금 전화 주십시오. 6월 15일 화요일 전파 선교사 모집 특별 생방송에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극동방송을 듣게 하십시오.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